안녕하십니까.
안녕.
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<laughs> 아니 근데 오늘 왜 이렇게 분위기가 화목해요, 다들?
그러게 야구장인 줄.
되게 진짜 연말이라 그런지 굉장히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됐는데 일단 저희 인사 좀 드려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아, 단체 인사요?
뭐든 원하시는 걸로.
안녕하세요. 바이올린하고 있는 신예찬이라고 합니다.
좋아요.
반갑습니다.
네, 베이스랑 프로듀싱하고 있는 조원상입니다. 안녕.
네, 드럼 치고 있는 신광일입니다. 안녕하세요.
네, 보컬을 맡고 있는 최상엽이라고 합니다. 반갑습니다. 일단 첫 번째로 들려드렸.